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이었죠. 중국의 유튜버인 리쯔찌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김치를 만드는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해당 영상의 해시태그가 Chinese Cuisine, Chinese Food라는 단어를 닮음으로써 김치가 마치 중국 음식인 양 어, 보이도록 논란을 일으켰던 일이 있습니다. 현재 중국이 지속적으로 어, 한국 김치에 대한 왜곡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천이십 년부터 이미 중국이 어, 김치는 중국의 파오차이라고 부르는 피클의 한 종류 같은 음식입니다. 파오차이를 한국이 훔쳐서 이름만 바꾼 것이다 라는 식으로 지속적으로 예, 거짓말을 해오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사실상 이 논란을 일으키면서 유튜브를 이용을 했었는데 어, 여기서 아이러니한 것은 중국 내에서는 유튜브 이용이 막혀 있습니다. 유튜브 사용이 불가한 국가에서 유튜브를 이용해서 중국 정부의 주장을 그대로 전파했다는 것 자체가 중국 정부의 어, 전략적인 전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곧이어서 또 유엔 주재 중국 대사인 장젠이라는 사람이 그 타이밍에 자기 트위터 계정에 또 김치를 만들어 올리는 영상, 사진을 올리면서 어, 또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런 김치 논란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논쟁이 격화될 조짐이 보이자 결국 중국 정부가 오히려 나서서 어, 서로에게 입장을 자제해 줄 것을 요청하는 척하면서 중국에서는 한편으로는 같은 김치이지만 중국에서는 단지 파오차이라고 부르고 한국에서는 김치라고 부른다라는 논란을 또다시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중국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에서는 중국의 김치 제조 방식이 국제표준화기구죠. ISO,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의 승인을 받아 국제표준이 됐다라고 단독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김치의 종주국인 한국의 참여도 없는 상황에서 중국의 주도로만 김치가 국제표준으로 제정되었다는 것 자체가 어, 한국 입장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중국의 터무니없는 입장에 대해서 각국의 언론들에서는 중국이 한국의 김치를 훔쳤다라는 여론으로 어, 뉴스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 영국의 비비씨 방송에서도 전통적으로 김치는 야채를 씻고 소금에 절여 양념과 발효된 해산물을 넣고 항아리에 넣은 뒤 지하의 매장에서 만든다라는 음식이지만 어, 중국에서 주장하고 있는 파오차이는 사실상 그와는 다른 레시피를 쓰는 음식으로 이번 ISO 문서의 식품 규격으로 적용된 것은 김치가 아니라 파오차이임에도 불구하고 김치를 묶어서 중국 쪽에서 어, 어처구니 없는 예, 허무맹랑한 주장을 펼치고 있다라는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현재 한복 이슈에 이어서 중국이 한국의 문화를 훔쳐가려고 하는 이런 어, 시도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일부 해외 외신들이 김치와 파오차이는 엄연히 다른 것이라고 지속적으로 뉴스를 쏟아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많은 예, 인플루언서들이 현재 중국의 이런 태도에 대해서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